안녕하세요. Haitch입니다. 여러분, 2020년 도쿄올림픽 관심 있었던 사람 별로 없었죠? 저도 그중 한 사람이었어요. 가위바위보를 해도 이겨야 한다는 한 선수의 말은 이번 도쿄올림픽을 바라보고 있는 우리 모두의 마음을 대변하고 있다고 봅니다. 양궁 있잖아요. 양궁에서 시작된 대한민국 파이팅! 이제 여자 배구로 이어져서 우리의 가슴을 불사르고 있습니다. 여자 배구 한일전, 한국 대 터키전을 보면서 자랑스럽게 4강에 진출한 우리 대한민국 여자 배구, 이 여자 배구가 준결승전, 결승전 진출하기를 기원하는 그런 영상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지금 제가 우리 여자 배구 팀은 물론이고 그들을 응원하는 우리 모두의 기운을 펄펄 솟게 하는 드래곤 패턴 도자기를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요. Wedgwood의 다이네스티 패턴인데요. Wedgwood에 대해서는 따로 말씀드리지 않아도 다 아시는 브랜드일 겁니다. 간단하게 첨가하자면 영국 도자기 회사 중에서 그 명성을 지금까지 사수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인 것만 기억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 다이네스티 패턴은 보시면 굉장히 동양스럽죠. 아시아의 영향을 받은 패턴이 분명하고요. 또 동양의 용은 굉장히 신비한 거고, 여기 재미난 표현은 꽃을 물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돌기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만들어냈고요. 또 이 용의 눈까지 굉장히 선명하게 잘 만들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 패턴은 블랙 바탕의 용, 오렌지 컬러의 용이든지 아니면 이렇게 하얀 바탕의 용이든지, 슈가 볼인데요. 이런 용이든지, 또 이것은 이렇게 한 조를 이루는 건데, 이 밑에 패턴이 굉장히 특이하게 아시아 거다 이렇게 금방 느낄 수 있도록. 그리고 이것은 이제 플레이트인데요. 그냥 펑펑 기운이 좀 나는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용솟음치게 한다 이런 느낌이 들게 하는 패턴이죠. 이게 2008년부터 2015년까지 생산된 패턴이었는데 지금은 현재는 아쉽게도 단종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패턴은 또 다른 Wedgwood인데요. 아마 여러분들은 이 turquoise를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이게 Florentine이라는 패턴인데요. Florentine은 피렌체죠. 그래서 그 피렌체는 그 이태리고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이태리는 로마를 떠올리다 보면 어떤 신화의 도시잖아요. 그래서 독수리의 얼굴, 그 다음 용의 몸, 그리고 꼬리는 뭘까요? 네, 사자입니다. 그 모양을 본따서 굉장히 신화적인 의미, 그래서 용맹스러움, 그리고 뛰어넘을 수 없는 파워, 신비한 리더십, 이런 것들을 담고 있죠. 이것도 Wedgwood 건데요. Wedgwood는 이 지금 turquoise가 굉장히 지금까지 이 색깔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요 안에 패턴이 있는 것, 없는 것, 그 다음에 floral이 있는 것, 그러니까 꽃이 있는 것, 그 다음에 색깔도 그린색, 블랙, 골드, 뭐 다양한 색깔로 출시가 되고 있죠. 지금 현재까지로는 이 turquoise가 굉장히 유행이고요. 지금까지도 사랑받는 것인데 핑크도 예쁘죠. 이것도 안에 central floral가 있는 그런 패턴이죠. 그래서 이것 역시 색깔이 주는 어떤 신선함이 있고요. 그 뭐라 그럴까요? 동서양을 그 미스틱한 신비로운 힘, 파워를 보여주는 패턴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죠. 세 번째는 로얄 스태포드 용인데요. 로얄 스태포드는 1845년인가요? 제가 기억할 때 그렇게 기억이 되는데, 아무튼 이것은 1950년대부터 출시된 거거든요. 지금 요 밑에 보면 로얄 스태포드 bone china가 있고요. 지금은 로얄 스태포드라고만 나온 것도 있고 로얄 스태포드 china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죠. 어쨌든 이것도 단종이 됐다는 건데요. 용이 이거는 뭐라 그럴까요? 그냥 용 한 마리가 딱 그려져 있죠. 이것도 아마 1950년대 된 걸로 보면 아마 동양의 영향을 받아서 만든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두 가지 색깔이 있는데요. 이건 말고도 블랙도 있고요. 그 다음에 골드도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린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로얄 스태포드는 크림색만을, 그러니까 크림색의 그 도기만을, 도자기가 아니고요. 도기만을 만들어내는 회사로 지금 1992년 새롭게 출발했고요. 이 회사 홈페이지에 가보면 굉장히 재미있는 것을 느끼실 수 있는데요. 로얄 스태포드 제품은 영국, 북미, 한국에서 구입 가능하다, 이렇게 밝히고 있거든요. 그런 걸 보면 한국인의 구매 파워는 세계적으로 무시 못하는 수준에 이르렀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마지막으로 이제 Meissen의 드래곤을 또 우리가 잊고 갈 수는 없죠. 이 Meissen의 드래곤도 여러 가지가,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죠. Green 있고 blue 있고, 그 다음에 black도 있고요. 오렌지 있고 핑크 있고. 근데 저는 오늘 우리의 여자 배구 선수들에게 용기를 북돋아 줄 수 있는 건 오렌지인 것 같아서 오렌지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가져왔는데요. 사실 이 Meissen의 드래곤 시리즈는 굉장히 몸값이 사악합니다. 1750년대부터 사실은 시작됐거든요. 그런데 지금까지도 그 가격이 내려가질 않고 있어요. 드래곤 패턴은 Ming dragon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결국 명나라의 dragon이다, 용이다. 그래서 막 Meissen의 드래곤 시리즈 너무 좋아요, 이렇게는 못하겠더라고요, 저는. 아무튼 아시아에서의 용은 초능력적인 지혜를 가지고 있고요. 변화의 정신이고, 저희는 좀 말하기 껄끄럽지만 음양의 조화에 있어서 양의 파워를 나타내죠. 오늘은 강렬한 오렌지, red 계열의 용 패턴, dragon 패턴의 도자기들을 선보였는데 그 이유는? 맞습니다. 대한민국 여자배구 4강 진출 축하와 필승을 기원하는 상상의 동물 초능력의 dragon 파워를 뿜뿜 up 하기 위한 번외 영상입니다. 해보자! 한 번 더! 후회 없이! 우리 모두 대한민국 여자배구 기를 모아서 응원합니다. 대한민국 여자배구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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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외 영상 감사해요.